선거 가능 연령 조정입니다. 현재 우리나라도 이제 최근에 선거 가능 연령이 조정됐습니다. 만 십구 세에서 십팔 세로 조정이 됐죠. 이렇게. 자, 선거 가능 연령이 하향 조정될 수도 있고요. 또는 상향 조정될 수 있습니다. 즉, 자, 선거 가능 연령 조정의 효과는 자, 유권자 수의 증감으로 직결될 수 있는데요. 자, 선거 가능 연령이 하향 조정된 경우 유권자의 수는 증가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자, 선거 가능 연령이 상향 조정된 경우 유권자의 수는 감소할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자, 십구 세 이상에게만 부여되는 선거권을 자, 십팔 세에게도 부여하여 선거 가능 연령을 하향 조정한 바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자, 만약에 자, 선거 가능 연령이 만 십팔 세에서 만 십칠 세로 하향 조정되었다고 쳐보게요. 그러면 우리 많은 우리 학생들을 만 십칠 세인 학생들도 어, 선거권을 가지게 됩니다. 그렇다면 유권자 수가 증가할 수 있겠죠. 그런데 자, 선거 가능 연령이 만 십팔 세에서 만 십구 세로 조정이 된다면 그러면 우리 학생들은, 우리 학생들은 선거권을 박탈당하게 되는 것이죠. <laughs> 선거권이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, 그래서 유권자의 수가 감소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